그 여유 자금이 좀 있나요?
여유 자금이요?
네.
마음에 충분히 있습니다.
<laughs> 마음으로만 있나요?
네, 아직까지는. <laughs> 네.
<laughs> 이게 사실은 이제 미국 생활하면서 돈을 좀 모았는데 은행에 두자니 뭐 CD도 너무 이자가 낮고 해서 투자를 하자니 또 가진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예요.
네. 아, 그런 말씀 많이들 하세요. 네. 되게 애매모호하게.
그러니까 요즘은 예전과 다르게 어느 정도의 돈, 예전에는 큰 돈이었는데 요즘은 뭐
네. 뭐 하려면은 이도저도 안 되는 어마운트죠?
한 10만 불 갖고 있어도 10만 불 가지고 할 게 없어요.
네. 조금 애매하게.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투자처를 좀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한데, 우리 오늘 이제 모신 분이 아주 좋은 소식을 마련해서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네.
오늘 뉴스타 부동산의 제니 리 부회장님 모시고 함께 말씀 나눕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년에 뉴스타 부동산 전체 1등 하셨다고요?
네, 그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이제 부회장님이신데 이것도 승진하신 건데 작년에 직급은 어떻게 되셨어요, 그러면?
부사장에서 부회장으로.
부사장에서 부회장으로.
네.
와! 돈 많이 버셨는데요?
그랬습니다.
많이 버셨어요. <laughs> 그 왜 저기 작년 그 송도 아메리카 타운 있잖아요.
예.
이 얘기를 좀 먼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송도 아메리칸타운 아이파크를 2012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우여곡절이 많았지요.
네.
이것도 사기 아니냐, 이거 진짜 공사가 갈 건가, 이런 의문도 많았었지만, 왜냐하면은 이게 대한민국 최초로 외국인 아파트 단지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네.
네.
이게 우여곡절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시행착오도 많았고 또 외국인들에게 그 중도금 융자를 주니 안 주니 말이 많았고
그렇겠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었지요.
네. 그런데 이제 작년에 제가 듣기로 완판이 됐다.
예, 그렇죠.
예.
이제 시행사가 송도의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하게 되었고, 그래서 준공공사업이라고 볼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의공사가 현대산업개발이에요.
네. 네. 네.
현대산업개발의 아파트 이름이 아이파크. 이러면 대한민국의 명품 아파트로 이미 정평이 나 있었기 때문에
네.
네.
손님들이 이건 신뢰가 오니까,
브랜드 이미지가 있죠. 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분양할 수 있었고, 사실 제가 시작하면서 100유닛을 목표를 두고 여기에 시작을 했는데 하나 마이너스 99유닛을 제가 분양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도 성과가 굉장히 좋은 거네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한 일이지요.
네.
예.
참, 근데 어떻게 보면 좀 믿고 기다려주신 우리 고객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예.
그렇죠?
저를 믿고 안내해 주면은 알았다 기다리겠다 그러면서 2년 3년 정말 계약금 넣어놓고 기다려주신 고객분들 정말
예.
네.
고마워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네.
기다려주기도. 예.
제가 좀 이렇게 사람이 신뢰는 가나 봐요.
네.
손님들이 저를 믿어줘요.
그거죠. 예, 그 부분이죠. 우리 제니 리 부회장님의 사실은 그 어떤 뉴스타 부동산이라는 아주 든든한 비즈니스도 있지만 제니 리 부회장님이 그동안 보여주셨던 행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한 신뢰가 바탕이 되니까 사실은 6개월도 못 참아요, 사람들은.
<laughs> 예. 예. 네. 보통 그랬지요.
예, 근데 2년을 글쎄 말이에요.
3년, 4년까지.
그런데 이번에 아주 좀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예.
통영 스탠포드 호텔 앤 리조트의 투자 회원을 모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 사실 이제 본격적인 말씀은 그 말씀인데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기존의 타임스헤어나 콘도 회원하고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국의 보통 콘도 분양은 일반적으로 한 유닛당 12구좌를 분양을 하고 30일 사용할 수 있고 또 매년 관리비를 내야 하고
네. 네.
네.
그럼 또 사용하지 않아도 그 남은 날수가 이월되거나 뭐 이자를 주는 것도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미주 이번 분양은 한 유닛당 6명의 회원을 모집하고 그래서 100유닛을 가지고 600구좌를 손님들에게 지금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한 구좌당 5만 불을 투자를 합니다.
네.
네.
그러면 1년에 60일을 사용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근데 이제 우리가 가서 한국 가서 60일을 사용 다 할 수 있는 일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사용하지 않은 것은 연 4%의 이자로 매년 이자 지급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미주에 있는 분들은 연 관리비도 부과되지 않고, 그래서 10년 만기 4%의 확정이자 CD라고 생각하면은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10년 후에는 1차 이제 이 통영 스탠포드 호텔은 미국의 H마트 그룹이 같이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네, 마켓.
지금 우리 H마트요? 미국에서 만날 수 있는 마켓? 오.
H마켓 회장님이 스탠포드 회장님이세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10년 후에는 1차 스탠포드 호텔에서 또 2차는 미국 H마트 그룹이 원금은 지급을 보증을 공증까지 다 마친 상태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까 CD 4% 확정이다 CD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네.
요즘 저희가 알고 있는 CD보다는 이자율이 훨씬 더 말도 안 되게 높은 거라잖아요.
그럼요. 예, 그럼요.
그래서 아까 10만 불 가지고 할 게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영재 씨가 거기에 딱 적합한
네. 네.
예.
투자 기회라고 생각이 드네요.
한 구좌당 5만 불이지만 만약에 10만 불이라면은 두 구좌를
5만 불. 네. 네, 두 구좌.
네.
넣으시면 내가 한국에 안 가서 나 하루도 안 썼다 이러면은 연 4% 이자를 하면은 4,000불이에요. 그래서
네.
네, 네,
매년 4,000불이 들어오게 되고, 그 다음에
네.
네.
이제 뭐 또 내가 가서 사용할 수 있으면은 사용하면 또 좋고요.
음. 이게 그런데 그러면 그 투자를 받는다라고 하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얼마큼 안전한가에 대한 부분을 고려하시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좋은 프로젝트라면 왜 굳이 투자를 받을까?
그렇죠. 예,
이런 일종의 좀 기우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기존 프로젝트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기존 프로젝트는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건설을 시작을 합니다.
네, 네,
건축이 시작이 되지요.
보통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이거는 다른 이유는 이미 90%가 다 지어졌어요.
네.
그리고 6월 말에 완공하고 7초에 오픈식 준비가 마무리된 상태에 있습니다.
음, 그러니 더더욱 왜 투자를 받냐 이거예요.
아,
다 줬는데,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말 이게 통영의 관광특구 지역에 마지막 남은 노른자위라 할 만큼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위치예요.
네.
음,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유수한 호텔들도 여기에 호텔 짓고 싶어 했어요.
네,
그러나 왜 이게 미국 스탠포드 호텔에 이제 됐나 하면은, 첫째, 그 통영시의 그 요구 조건하고 맞았던 거예요.
네.
첫째는 외자 유치다. 한국에서. 예.
아,
외화가 들어가서 개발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도 이제 통영에, 한국에서는 사실 통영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얼마나 여기가 좋은 곳인지 설명이 필요 없어요.
어,
이미 다 아시니까.
그럼요.
네.
그래서 통영시에서는 한국 사람들은 이제 뭐 광고 안 해도 다 몰려오니까 이거를 호텔과 콘도를 병행해서 개발을 해서 가족 단위의 외국인들이 통영을 좀 많이 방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통영시의 요구 조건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말이 되네요.
<laughs> 그래서 네,
굳이 투자금이 필요 없지만, 이렇게 외자를 유치하고, 그리고 외국에 있는 가족들을 가족 단위로 통영을 방문할 수 있도록 시정부 차원에서, 예, 정책을 만들어낸 거예요.
단위에 예, 방문하게, 예, 예, 정부 차원에서 이제 이런 이제 정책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H마켓에서 사실은 뭐 미국에 70여 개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한아름 마트, H마트가 동일한 거니까요.
네.
예, 예.
그래서 자금력이 없어서 지금 모집하는 거는 아니고, 예, 통영시에 이거를 이제 개발하라는 조건으로 요구사항이었기 때문에 지금 하는 것인 것을 손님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고. 근데, 아니, 이 호텔이 전체 유닛은 몇 개예요?
240유닛입니다.
240 유닛.
예,
그럼 이 중에 예를 들면 호텔로 운영하는 유닛이 있을 거고, 거주를 위한 게 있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140유닛이 호텔이고
아하.
네.
100유닛을 이제 콘도로 개발한 거예요.
네.
콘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파트 같이 부엌 시설이 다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이랑 이런 게 다 완벽하게 갖추어져서 자녀들이랑 같이 가족이 와도 편안하게 쉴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개발이 된 것입니다.
네. 그 통영이 어느 정도로 아름다운지는 뭐 다들 알고 계신데
네.
네.
그래도 우리 예, 제니리 부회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저처럼 모르는 사람이 몇 분 계세요. 네.
예. 동양의 나폴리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네,
근데 아쉬운 것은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한번 틀어서 보여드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라디오라서 그거 못 해드리는 게 좀 아쉽고요.
네. 아, 저희가 또 라디오라. <laughs> 아쉽네요.
정말 눈부시게 빛나는 바다, 그리고 이제 크고 작은 섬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이국적인 풍광을 자랑하고 정말 아름답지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역사의 고장이기도 하고 문화예술의 도시라고도 하지요.
네,
바로 옆에가 그 통영국제음악당이 돼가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정말 유명한 그런 음악
공연 같은 것들이.
공연을 거기 가서 하고.
네.
음,
그런데 이제 통영에 다 좋은데 호텔들이 너무 노후했고, 그 다음에
네, 아하,
네.
리조트가 하나 있는데 이게 25년이 지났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가면은 통영에서 안 자고 다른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통영시에서는 이제 지금 스타일로 새롭게 최고급으로 호텔과 리조트를 만들어서 이제 외국에 있는 관광객들을 좀 끌어들이자 이런 뜻이었습니다.
음, 네. 더 많이 유치하자라는
예, 유치하자.
네.
얘기였어요.
예.
근데 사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5만 불을 투자하면 한국에 별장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 별장에 대한 관리비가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관리비 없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장점이지요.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식의 어떤 타임쉐어 콘도는
예.
네.
관리비가 있거든요.
예.
관리비가 만만치가 않죠,
네.
예.
보통들. 네.
여러 가지 혜택을 정책적으로 주는 거예요, 지금.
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정책을 한국 내에서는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외자 유치를 위해서 만든 거니까.
그랬습니다. 예. 한국하고 그래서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네.
이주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혜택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통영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래요? 이번 통영 투자건.
뉴스타 부동산에서는 한국에 있는 매물들 분양권이 있으면은 거의 뉴스타 부동산으로 먼저 들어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우리는 굉장히 엄선을 합니다. 안전한가 아닌가. 손님들에게 손해 줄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엄선을 해서 이것은 적은 것이지만 안전한 투자처이다.
그럼요. 네. 네.
여기에 목표를 뒀고요.
네.
그래서 한 5만 불 여유 있는 분들이라면 나와 투자를 하셔서 나하고 내 가족도 가서 즐길 뿐 아니라
네.
네.
고국에 있는 가족들 계시잖아요.
네.
예, 저도 언니도 있고 오빠도 있고 조카들도 있고, 그래서 저도 이거 하나 구입해서 이런 분들 다 모시고 가서 좀 즐겁게 지내다 오면은 이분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예.
네.
네.
<laughs> 그런 좀 혜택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예.
우리 제니 리 부회장님이 하는 프로젝트들이 잘 되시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잘 되실까요?
이제 송도도 시작할 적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지만 저는 인천경제자유구역이 처음부터 involve가 내가 있었어요.
네네.
그리고 청장님이 LA에 두 번이나 왔다 가셨고, 그래서 같이 인터뷰하시고 그 시행사만 믿은 게 아니고 경제자유구역청을 믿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틀림없겠구나.
정책을 보고 가는구나.
네, 이거는 틀림없겠구나.
예, 네, 네, 네.
이거는 안전하겠구나. 손님들이 뭐라고 해도 저는 이거는 틀림없습니다 하는 자신감을 갖고 제 손님들을 그래도 붙잡고 끝까지 갔지요. 그랬더니 손님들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많은 혜택이 주어졌고요.
그럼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생각이 돼요.
좋네요.
통영도 아주 잘 되시길 바라는데요.
예, 예.
혹시 마감 기한이 있습니까? 아직은 생각을 안 하셨습니까?
저희들은 이제 7월에 오픈이니까 오픈하기 전까지 빨리들 이렇게 투자를 하셔서 오픈하자마자 통영 가서 이 아름다운 곳에 가서 여러분들이 좀 힐링하시고 돌아오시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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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구좌당 5만 불씩 할 수 있고요.
네.
4% 이자, 연이자, 그리고 두 곳에서 지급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연이자 지급되고요. 네.
네. 근데 한 곳은 또 우리가 아주 친근한 H마트라는 점이 강점인 것 같아요.
네.
자, 제니 리 부회장님의 핸드폰, 예,
한 가지 잊어버렸어요.
네.
예, 예.
여기 투자 회원이 되면은 한국의 상암동에도 스탠포드 호텔이 있고
네.
네.
지금 부산에도 같이 오픈을 합니다.
네.
통영 호텔, 부산, 그 다음에 내년에 완공하는 안동에도 한옥으로 굉장히 멋있는 호텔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회원이 되고 나면은 다 회원 가격으로 다 할인 혜택을 받아요.
아, 그 모든 호텔들을요?
네, 모든 호텔들이요.
아, 그게,
그래서
좋네요.
아.
40, 50%까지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네. 4, 50%면 굉장히 큰 가격인데요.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 비즈니스 때문에 출장이 잦으신 분들은 5만 불 투자하시고 이자 받으면서 또 할인 혜택 받으면서 이거 왜 안 하겠어요?
네네. 네.
<laughs>
네.
여러 가지 장점이 있네요.
굉장히 좋은, 네.
그 마지막 말씀해 주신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잊어버릴 뻔했어요.
네. <laughs> 자, 오늘 뉴스타 부동산의 제니 리 부회장님과 함께 말씀 나눴는데요.
<laughs>
네.
핸드폰 번호를 드려도 괜찮을까요?
물론입니다.
네, 213 지역번호 268-8545, 213-268-8545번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사실은 이제 다음 계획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 통영을 마무리를 해야 하니까, 네, 통영이 마무리될 때쯤 한 번 더 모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랬습니다.
네, 그래야,
2차 시작하면은 저 나와서 <laughs>
네,
네.
송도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네. 저는 사실 결과 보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예, 한번 결과 보고도 해주시고 2차 모집할 때쯤 한번 더 나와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뉴스타 부동산의 제니 리 부회장님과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